안녕하세요, 샤블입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이 녹화를 화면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. 네, 화면 녹화를 하고 있어요. 여기 오른쪽 상단에 빨간색 보이시죠, 이거? <laughs> 이걸로 화면 녹화를 하고 있는데, 화면 녹화를 하면은 소리가 진짜 엄청나게 대단하게 들리더라고요. 예, 소리가 완전 커요. <laughs> 그래서 자막 넣느라 힘들거든요. 그래가지고 목소리를 좀 크게 해야 됩니다. 예, 목소리를 좀 크게 해야 돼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네이비 워 타이쿤이라는 게임입니다. 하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저만 하는 게임이에요. <laughs> 지금 제가 이 게임에서 저보다 잘하는 사람을 지금 못 봤어요. 아니, 이 게임은 실력으로 한다기보다는 뭔가 조금 노가다를 해야 된다던가, 아무튼 그렇게 노가다를 해야 되는 게임이긴 해요. 일단은 제가 이게 이 게임에 환생이 있어가지고 환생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말이 들리실지는 모르겠는데 음악이 커가지고, 네, 일단은 해볼게요. 자, 일단 이 명령센터와 부두를 짓습니다. 그러면 배를 내보낼 수 있게 돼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이 게임에서 환생을 11번이나 했어요. <laughs> 환생을 11번이나 했거든요. 예, 지금 제가 습관이 돼서 leaderboard를 습관적으로 이게 leaderboard를 닫았는데, 여기 보시면 환생을 12번을 했습니다. 이제 대단하죠? <laughs> 12번을 했어요, 제가 환생. 저보다 환생 많이 한 게임 진짜 못 봤거든요. 예, 진짜. 아, 그리고 말하려다 못 말했는데, 참고로 지금 제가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날짜는 지금 몇 월 며칠? 6월 24일입니다. 네, 6월 24일. 마저 이 게임 설명을 하자면, 이게 돈을 버는 산업공장이고요. 그리고 각 시설들은 업그레이드를 해줄 수 있습니다. 모두 다요. 명령센터를 업그레이드 해줍니다. 이 명령센터도 좀 중요해요. 그리고 부두는 12,000원이나 필요해서 지금 제가 지금 점령하고 싶다고 점령할 수 있는 게 아니, 점령이 아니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, 여기는 이 석유 굴착 장치라고 보이시나요? 이게 말 그대로 석유 굴착 장치인데, 저희 나중에 더 업그레이드 하다 보면은 그 더 업그레이드 하다 보면 유조선 만드는 기지가 나와요. 유조선을 만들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네. 말 한마디로 저거, 그리고 해군끼리 저걸 점령할 수도 있어요. 네이비 워 타이쿤이니까. 지금 여기 날아다니시는 이 전투기랑 이 전투기는 죽었는데 버그 때문에 안 사라지는 거고, 저기 앞에 저 완전 함대 보이시죠? 아, 나도 저 정도였는데 지금 환생을 해가지고 저 정말 약해졌어요. 제가 지금 환생을 12번 하면은 돈 부스트랑 함대 부스트, 공격력 부스트가 생겨가지고 돈은 지금 압도적으로 제가 지금 빠르게 벌고 있는 거예요. 환생을 12번이나 해서 이게 빠른 거지 원래는 이렇게도 빨리 안 벌립니다. 예, 원래는 아마 한 번도 안 했, 처음 시작할 땐 진짜 느릴 거예요. 그때를 참고 한 환생 5번까지는 해야 그나마 빨라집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호버크래프트라고, 좀 전까지는 제가 돌격보트밖에 생성을 못했는데 이 호버크래프트라는 좀 더 단단해 보이는 전함을 생성하는 걸 볼 수 있죠. 이게 지금 저 명령센터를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더 좋은 함선을 생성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망했어요. 지금 다른 제일 센 사람이 지금 여기 쳐들어왔거든요. 아, 귀찮네. 일단은 이 여기 공격 홀딩 버튼 있죠. 이 제가 지금 연타에서 바꾸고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공격을 할 때는 함선들이 공격을 하고 홀딩을 할 때는 여기 가만히 있습니다. 이 배가 가만히 있어요. 저 사람 환생이다. 환생해서 지금 저 사람 함대가 없어졌거든요. 이때를 노려서 제가 역전을 해보겠습니다. 폭격기 격납고 직고, 발음이 힘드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 주택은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 무슨 근육 팔 모양 있잖아요. 저 팔 같이 생긴 게 보이실 텐데 저게 바로 그 얼마 내 제가 이 비행 지금 여기 생성하고 있는 비행기들이랑 저 생성하고 있는 배들을 얼마나 생성할 수 있느냐에 제한이 걸려 있어요. 그 제한을 이 주택들을 건설하면은 그 제한을 좀 더 늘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최종전까지 가면은 60 몇 개로 늘어나죠. 지금은 9개밖에 안 되지만 네, 엄청 많이 늘어나요. 그리고 이 게임을 일단은 처음에는 이런 산업공장 그리고 이 전기 발전기 같은 발전기를 업그레이드하는 게 더 좋습니다. 더 좋아요. 그래서 돈을 빨리 벌어가지고 다른 거를 하는 게 좀 더 좋아요. 근데 어차피 저는 좀 빨라가지고, 아, 이 드디어 나왔네. 이 유조선 격납고가 의료선 격납고가 여기 석유 굴착 장치를 해서 돈을 벌어오는 배를 생성하는 건데, 지금 아까 그 사람이 아까 쳐들어온 함대를 이끈 사람이 다 점령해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이 영상은 아마 엄청 늦게 올라갈 거예요. 지금 대사가 엄청 많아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편집을 다 제가 편집을 직접 하는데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. 그래서 편집을 다 하면 일주일은 걸리지 않나. 많이 잡아서 일주일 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6월 24일이지만 제가 아직 유튜브 계정도 첫 영상처럼 생성도 안 했거든요. 이 편집도 굉장히 오래 걸릴 거기 때문에 한참은 지나서 보게 될 생각입니다. 그래도 일단 유튜브인데 그리고 언젠가는 올라갈 건데 일단 열심히 해야겠죠. 아무리 늦게 올라간다고 해도 열심히는 해야 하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전투기. 이 게임은 이렇게 세 개 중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는데, 그래도 제 생각에는 비싼 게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왜냐면 그래도 비싼 이유가 있겠죠. 그래서 비싼 거를 전 주로 하고, 헬리콥터 필드 환생을 12번을 제가 해서 20번 할까지 할까 고민 중인데, 솔직히 말하자면 그렇게 센지는 모르겠어요. 센지는 모르겠어요. 0.2 캐시비에요. 0.2 데미지 부스트라서 그런지 그다지 생각보다 확 늘어나진 않더라. 그래도 제가 발전 속도는 저희 여기 보면 아까 환생한 사람이 있거든요. 발전 속도만큼은 제가 좀 빠릅니다. 지금 3만원. 오늘 일단은 제가 영상 길이 분량도 있고 길이도 있고 하기 때문에 진짜 제가 제일 할 수 있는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아까 점령을 했던 사람이 또 나가버려요. 이 게임은 진짜 오랫동안 한 사람이 없어요.
네, 진짜 노가다 게임이라서 그런지 오랫동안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. <laughs> 저 혼자서만 오래 하고 있는 거예요. 환생 12번 한 사람은 전 세계에도 없지 않나. 왜냐면 사람들 다들 질려가지고 안 해버리거든요. 지금 저 환생 3번 한 사람 만났는데 저것도 진짜 보기 힘든 사람이에요. 환생 3번 한 사람? 와, 진짜 보기 힘든 사람. 여기 하우징 업그레이드하고 또 뭐 있지? 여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전함 함선 공장인데, 함선 공장은 무조건 항공모함이에요. 저는 이 함선 공장이 맵 전체를 다 했을 때 함선 공장이 3개가 있거든요. 저는 보통 항공모함 2개, 그 항공모함 공장 2개, 그리고 전함 공장 1개를 하는데 이번에는 항공모함 공장 3개로 풀가동 시켜보겠습니다. 다 항공모함으로 돌려요. <laughs> 그러면 뭔가 재밌지 않을까요? 그리고 여기는 동맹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동맹을 하면 이 사람들과 동맹을 맺으면 일단 그 사람과 저의 함선은 서로를 공격하지 않습니다. 근데 이상하게도 저기 석유 굴착장치 점령을 해요. 점령은 돼요. 공격은 안 하는데 점령은 됩니다. 참 이상한 <laughs> 게 만들어졌어요. 뭔가 좀 이상한, 이 동맹은 좀 뭔가 동맹은 동맹인데 동맹은 동맹인데 동맹이 아닌 것 같은 동맹이에요. 진짜 이게 동맹이 맞나라고 생각해요. 아니, 이게 의미가 없으니까요. 아니, 어차피 지금 저 석유 굴착장치 점령하려고 하는 게임인데 동맹인데 또 굴착장치 점령이 되는 동맹이 의미가 없어요. 동맹이. 제가 영상 찍는다고 지금 초반에 매우 신나서 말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말하지 않는 게, 이거 말을 너무 많이 하면 제가 이 영상 이 편집을 하는데 너무 길어지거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제가 좀 조절을 해서 <laughs> 말하겠습니다. 조금 이해해주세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지금 드디어 항공모함 공장이 지어졌고요.
지금 현재 시간 10시 14분이라서 조금, 네, 10시 14분. 항공모함 공장이 드디어 지어졌고요. 자, 보이시나요? 이게 항공모함입니다. 아까 봤던 배들과는 진짜 사이즈부터가 다르죠? 그리고 이 석유 굴착 장치는 포탑을 설치할 수 있는데 이거 포탑이 너무 약해요. 이거 물론 이 함선들을 베이스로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약한 건 인정은 되는데 너무 약합니다. 약해. 네. 자, 그 다음은 그리고 이 시점에서는 이 제가 찍었던 첫 번째 영상이 거의 편집이 거의 다 끝났어요. 이걸 조금만 더 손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이 시점에는 제가 이 열심히 첫 번째 영상은 편집을 하고 편집가 거의 다 되니까 두 번째 영상을 찍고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. 지금 이 말이 들릴지 모르겠어요. 저는 솔직히 제가 첫 번째 영상 찍으면서 느낀 건데 진짜 안 들리더라고요. 제가 듣는데도 거의 안 들려요. 시끄러운 상황. 근데 이 게임은 배경음악 자체가 커가지고 잘 들릴지가 모르겠네요. 아무튼 할 수 있는 최대한 열심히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대사가 적은 건 이해를 해주십시오. 적게 일을 해야 됩니다. 그럼 편집이 너무 오래 걸려요. 또 뭐 업그레이드 되지? 우와, 뭐야 저거. 저거 누구 군대니 저거? 내 군대구나. 와, 호버크래프트 엄청 많네. 뭐야, 왜 홀딩 됐지? 아, 제가 아까 실수로 돌아다니다가 홀딩 버튼을 눌렀나봐요. 그래서 홀딩으로 전환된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지금은 아직 제가 완전치 않다 보니까 홀딩을 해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네.
돈 좀 쌓였으니까 할 수 있는 최대한 열심히 업그레이드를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뭐야. 상공의 전투기 보세요. 모르고 있었는데 전투기들이 엄청 많이 일어났어요. 쓸데없이 리얼 현실적인 게 원자력 발전소까지 있어요. 그래도 원자력 발전소가 갑자기 폭발하는 이벤트가 있습니다. 뭐 이런 건 안 넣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죠. 이 용량에 도달했다는 게 이 옆에 8 아까 유닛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잖아요. 그게 꽉 차가지고 이제 더 이상 전투기랑 함선을 생산할 수 없다라는 뜻으로 저게 뜨는 거예요. 이거 진짜 말이 들릴지 모르겠어요. 이 게임 배경음악이 진짜 커요. 진짜 엄청 커서 배경음악이 들릴지 지금은 불안불안하네요. 첫 번째 게임도 배경음악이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제 목소리가 완전 안 들리거든요. 그러면 진짜 이 게임 배경음악이 이 게임은 특히나 배경음악이 큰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제발 목소리 잘 들렸으면 좋겠다. 아, 그리고 이 벽은 그냥 장식물이에요. 장식물입니다. 장식물. 그래서 이거 세우는 게 조금 귀찮은 그런 장식물. 이제 뭐 거의 다 이제 됐으니까 이제 이렇게 막 하겠습니다. 막. 이제 거의 다 업그레이드 됐고. 여기 주택이 업그레이드 되지 않은 주택이 있어요. 그리고 이 잠수함 기지는 현질해야 됩니다. 저는 안 사요. 저는 안 삽니다.
자, 이제 이 작업이 거의 다 끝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끝났다고 생각하면 노가다 게임이 아니죠. 네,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이 기지를 보면 옆에 섬이 두 개 더 있거든요. 여기도 꾸며줘야 됩니다. 물론 주택이 있어가지고 손해는 아니에요. 짓는 건데 오히려 좋죠. 그러니까 여기 옆에 섬도 빼먹지 말고, 이 게임을 플레이하실 때는 빼먹지 말고 업그레이드 하시라는 거. 그리고 여기 제가 이 플레이할 때 시점에는 환생 12번만 해도 진짜 세계 최강입니다. 환생 뭐 5번을 넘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. 진짜 환생 12번? 뭐 그런 사람이지? 이런 수준. 여기 이 섬은 완성됐네요. 이제 옆으로 건너가시면 됩니다. 여기 업그레이드 하나 더 업그레이드 해주고, 지금 이 환생에서 제가 몇 퍼센트를 건설했는지 알 수 있는데 91% 완성입니다. 자, 여기도 이제 지어봅시다.
아, 네, 됐네요. 이제 완성입니다. 자, 이제 그러면 점령을 시작해 봐야겠죠? 바로 아래로 내려가 줍니다. 자, 이제 우주 최강 이 함대가 나가는 거죠. 이제 지금 62대의 지금 함선들이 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지금 앞 위에 비행기도 빼먹지 말고 말이죠. 지금 제가 전쟁을 안 하다 보니까 여기 지금 최신 버전이 아닌 애들이 있는데 전쟁을 하면서 다 갈아 끼워주겠습니다. 자, 지금 저 유조선들도 다 나가고, 와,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다 격침되는 거죠. <laughs> 여기 중앙은 그냥 중앙입니다. 여기 다, 자, 가면서 이제 다 박살내면서 지나가는 거예요. 이제 저희를 이길 수 있는 애들은 없습니다. 예, 없어요 그냥. 아니, 환생 12번 했는데 누가 이겨 이거. 저 사람들은 지금 아직 업그레이드도 안 됐는걸요. 제가 이제 최강자입니다. 여기 제가 최강자예요. 그리고 이 팀 색상은 현질에서 바꾸실 수 있어요. 근데 전 안 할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U, W 유닛, 바다 몬스터, 공격 드론, 무한 핵미사일 뭐 이런 현질 패스들이 있는데, 현질 패스 없어도 환생만 열심히 하면 충분히 최강이 될 수 있습니다. 네, 바로 제가 한 것처럼 말이죠. 자, 그러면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!